93.9.
Guilty feelings between the sheets. Why am I caressing my mama's fat knees?
세상을 보는 지역의 눈.
Guilty feelings between the sheets.
여러분은 지금 황동현의 시선집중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Why am I caressing baby baby's fat knees?
황동현의 시선집중에서는 방송 중에도 청취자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받고 있습니다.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 샵 2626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짧은 글은 50원, 그리고 긴 글은 100원의 이용료가 들어갑니다. 황동현의 시선집중 3부 시작합니다. 새해의 벽두에 한국 체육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그런 용기 있는 고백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쇼트트랙 국가대표의 심석희 선수가 조재범 전 코치를 경찰에 고소하면서 이 성폭행 피해 사실을 알린 건데요. 체육계의 구조적인 병폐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지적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체육계 또 그리고 빙상계 어떤 문제가 있는지 오늘 평론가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동호 스포츠평론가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평론가님.
예, 안녕하세요.
네, 이번 이 상황들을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는데요.
예.
어떻습니까? 이 심석희 선수의 이런 고백, 용기 있는 고백, 쉽게 나올 수는 없는데 우리 평론가께서는 어떻게 이 기사들을 접하셨어요? 어떤 느낌으로?
2014년에 이 체육계 비리가 전면적으로 드러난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이때도 여러 가지 제도적인 방안을 요구를 했고 일부는 또 이제 수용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근데 2014년 이전에도 이 폭력과 성폭력은 뭐 여러 차례 있었고요. 이제 그때마다도 개선 방안이 나오기도 했는데 2014년서부터 오히려 이 조재범 전 코치가 이 체육계 개혁 드라이브가 걸렸던 2014년서부터 이 성폭행을 상습적으로 저질렀다고 하니까 아직도 여전히 이 성폭력, 폭력 문제가 근절되지 않았다.
네. 네. 네.
이런 점에서 더욱 안타깝기도 하죠.
네.
더 가슴이 아픈 거는 이 피해를 입은 선수들이 당시에 10대였는데 이 체육계의 이 구조적인 사실에 묶여서 누구에게도 그동안 얘기하지도 못했고 도움을 요청하지도 못했다.
네.
이 점이 정말 좀 가슴이 아픕니다.
네, 체육계의 구조적인 사슬, 병폐를 이야기하셨는데 체육계가 왜 이렇게 구조적인 병폐가 있는 거죠?
일단은 이 지도자와 선수의 수직적인 권력관계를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네.
여기에서 이제 지도자는 선수들을 단순히 그냥 가르치고 훈련시키는 역할뿐만이 아니라 이 선수들이 상급 학교 진학, 그러니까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대학에서 실업팀에 올라갈 때에도 많은 영향력을 미치거든요.
네. 네. 네네.
때문에 선수로서는 이 수직적인 권력관계에서 이 코치의 이 지시나 명령을 거부하기가 힘든 점이 있고요.
네. 네.
그 코치나 지도자들도 그 코치는 감독에게, 또 감독은 집행부 임원들에게 이 성적에 대한 부담, 실제로 조재범 전 코치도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이 전명규 전 부회장으로부터 압박을 받으면서 폭행을 당했다, 이런 것을 증언하기도 했었고요.
네. 네네.
이런 이제 피라미드나 이 구조가 이루어졌다는 게 이것이 이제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다시 말하면은 이 조재범 코치의 이 범행 자체에도 큰 문제가 있고 개인적으로도 문제가 있지만 이게 지금 어떤 거대한 시스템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시스템이 구조적으로 문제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이제 그런 얘기들을 계속해서 체육계 내부에서도 반성이 있어서 얘기를 해오고 있는데 이것을 그렇게 고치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네. 네.
그런 시스템에 작동되는 가장 큰 원리 중에 하나가 이제 체육대학교 이제 문화를 들 수가 있거든요.
네.
운동을 하게 되면, 우선은 이 선후배 간의 이제 위계 질서를 습득하게 되죠.
네.
그리고 그게 이제 그 위계 질서는 철저한 상명하복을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되는 거고요.
네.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악의 평범성이란 말이 있듯이 조재범 전 코치도, 이 스포츠 세상 바깥에 그냥 일상생활에서는 아주 평범하게 그냥 살아가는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이런 분도 코치라는 지위를 스포츠 세상에서 획득하게 됐을 때에는 구타를 하고 폭행하고 성폭력을 저지른 사람이 돼버린 겁니다.
폭력이 일상화된 시스템들이 돼 있다는 이야기네요.
왜?
스포츠계 자체가.
예, 그렇죠. 왜 그렇게 됐느냐 보면 조재범 전 코치 자체도 맞으면서 운동을 하고 성장을 했기 때문에 죄의식을 못 느낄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아, 네. 그런 것들. 이게 조재범 코치도 그런 식으로 키워져 왔고 또 그런 키워져 온 것들을 자기 제자들에게 대물림했기 때문에 이런 것이 계속 반복된다라는 이야기인데 정말 그렇다면 심각한 문제인데요. 특히 심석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세계적인 또 스포츠 스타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나 이런 부분이 언론의 조명을 받지만 그렇지 못하고 이렇게 묻혀있는 그런 많은 피해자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평론가님?
예. 사실 많이 있죠. 사실 많이 있고요. 대표적으로 이 심석희 선수는 이제 용기 있게 이제 공개를 했고, 심석희 선수를 보고서 또 용기를 내고 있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들은 대부분 지금 굉장히 좀 고민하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뭐냐 하면 이 스스로 용기를 내서 공개를 했다가 오히려 2차적인 피해, 그리고 이전에 선배들이 겪었던 것을 봤듯이 오히려 공개를 했다가 자신이 이 운동을 그만둬야 되는, 예, 매장이 되는 운동을 그만둬야지 되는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좀 고민을 하고 있죠.
네. 스포츠계에서 매장되는, 네네. 네. 이런 스포츠계의 문제점이 결국은 이 엘리트 스포츠 중심, 올림픽이나 그다음에 아시안 게임이나 이런 데서 메달을 따야 된다는 그런 성과 중심의 엘리트 스포츠 때문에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더 반복돼 왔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지금 말씀해 주신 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엘리트 스포츠의 문제이다. 또 그래서 이제 그 올림픽 메달에만 매달려온 결과다. 이런 얘기들은 여태까지 이제 수차 반복이 돼왔거든요.
네네.
그런데 저는 여기서 이제 지적하고 싶은 게 이 엘리트 스포츠라는 요 단어 자체가 내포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속사적으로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뭐냐 하면은 이 메달을 따내야지만 스포츠에서 스스로의 존재를 과시할 수 있고 인정받을 수 있어 왔던 분이 이 체육 권력을 지금까지도 손에 쥐고서 놓지 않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때려도 된다, 폭행해도 된다라는 얘기가 성립이 되는 건데, 안타까운 거는 이 80년대 이후에 우리 사회가 민주화가 되면서 다른 분야에서는 시민사회가 성장하고 개인의 인권이나 개인의 가치를 강조하는 시대를 넘어 들어섰는데, 체육에서는 아직까지도 개인보다는 단체, 스포츠의 가치보다는 메달을 얘기하는, 그러니까 국가주의적 엘리트 스포츠의 가치를 지닌 분들이 체육 권력을 쥐고 있다는 게 이게 아직까지도 문제라고 지적하고 싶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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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 권력이 바뀌어야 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필요한 게 이 스포츠도 행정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 문화체육관광부도 있고 이 체육을 행정을 하고 있는데 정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뭘 하고 있느냐라는 지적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건데요.
그 부분에서 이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물론 이제 이 문화체육관광부가, 이 우리나라 체육을 최종적으로 관리하고 책임을 지는 이제 그 정부 기관이기도 한데, 문화체육관광부가 이제 최근 한 10년 동안은 이런 문제들을 고치려고 노력을 해온 것은 저는 분명히 인정을 합니다.
네. 네.
인정하는데, 체육 현장에 좀 더 실질적이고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기관은 문화체육관광부보다도 대한체육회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비유컨대 예전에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저희 고참이 했던 얘기가 멀리 있는 사단장이 무서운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있는 고참이, 예, 그렇죠.
네. 바로 앞에 있는 고참이 무서운 것이다. 네.
이 사단장은 문화체육관광부가 될 수 있겠고요.
네.
바로 옆에 있는 고참은 대한체육회일 수가 있겠는데, 대한체육회가 근본적으로 바뀌지 않고 있는 겁니다.
네. 네, 평론가님, 이건 정말 바꿔야 될 상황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짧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바꿔야 될까요?
예. 일단은 뭐 제도적으로는 뭐 제도 개선을 얘기를 하는데, 제도 개선은 이미 저는 완비가 돼 있다고 봅니다. 지금 있는 제도만 제대로 활용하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제도나 시스템도 결국 사람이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제대로 못 운영하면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거든요. 때문에 사람의 문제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사람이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좀 바뀔 수 있도록 좀 역할을 많은 사람들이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최동호 스포츠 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